보기만 해도 달콤. 화이트데이 특가. 벌써 완판 임박. 드롭스 자일로스 수제사탕 널 사탕의 6종 세트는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는 막대사탕으로 총 중량은 84g입니다. 소비기한이 2025년 8월 29일 이후인 상품으로 신선함을 유지하며 오랫동안 즐길 수 있습니다. 혼합 세트 구성으로 다채로운 맛을 경험할 수 있어 친구들과 나누기에도 좋습니다. 안전성에 대한 주의사항도 마련되어 있으니 안심하고 드셔도 좋습니다. 달콤한 간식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인클루전 퀘스틀리히 봉봉 라스베리맛 캔디는 65g씩 포장된 두 개의 세트로 제공됩니다. 과일 향이 가득한 이 캔디는 상큼한 라스베리 맛으로 입안을 즐겁게 해줍니다. 소비기한은 2025년 8월 31일로 신선함을 유지하며 오랫동안 즐길 수 있습니다. 제조일자는 2023년 7월 이후로 품질 또한 신뢰할 수 있습니다. 과일 맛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카라멜세르단 슈가프리 하트 롤리팝은 무설탕으로 제작된 막대사탕입니다. 260g의 용량에 총 44개의 롤리팝이 들어있어 여러 번 나눠 즐기기 좋습니다. 특히 소비기한이 2026년까지로 넉넉히 장기간 보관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설탕 없이도 달콤함을 느낄 수 있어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건강을 고려하면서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.